끝났습니다.
잘 들었습니다.
와, 잘 들었다.
그 다음 전가요?
무서워, 무서워.
그 다음 저요.
네.
어, 그 다음 전데요?
그 다음 전데요. 제가 먼저 예약했는데요.
전데요? 제가 먼저 그 전에 예약했었는데요.
전 먼저 이 분 하고 그 다음 하려고 했어요.
제가 님보다 이 방에 많이 요 님 오기도 전에 예약했었는데요.
저는 지금
<laughs> 싸우지 마요. 뭐 하는 거야?
아, 안 싸워요, 안 싸워요.
아요, 싸우지
그냥
지금 뭐 하는
마요.
말해드린.
거야?
아 뜨거.
그러면 이 다음에 잠도 잘 올 거예요.
다 불렀어요.
와, 잠시만.
와, 잘 불렀다. 와우. 내가 초등학교도 들어가기도 전에 매주에 평일 한 번은 아빠의 손에 잡혀서 동네 목탕에 갔었어. 아빠의 떼수건은 정말 아팠어. 근데 그것보다도 무서웠던 건 바로 다름 아닌 상어. 여섯 살 때 나는 냉탕에 상어가 살 거라고 믿었다고. 어 고추가 물릴 수도 있겠다 생각했었네. 근데 내 또래 꼬마 애들은 내 말을 믿어주지 않아서 했었게. 걔네는 잘만 놀았고 게다가 몇몇은 물안경까지 차고 왔어. Play to chill 했지만 난 어딘가 숨어있어 상어에 can't to see. 난 그 존땅에 있었지. 뜨거운 십 번을 지나고서 나면 내가 불고 나 부르는 아빠의 손짓. 목욕탕 내 얼굴은 침을 침을 가면 싫은 상어를 무서워하지 않았던 걔네가 속으로 부러웠던 것 같아. 참 순수했었네. 난 나도 놀고 싶었지 냉탕에서. 냉탕에 상어가 살 거라 믿었지. 나도 알아 새끼야 그딴 건 없지. 물론 망태 할멈도 안 믿어 병신. 상어보다 내 모습이 더 무섭지. 백상아리 청상아리 난 무서워서 놀 때가 많니. 백상아리 청상아리 난 무서워서 목욕탕 왔니. 이젠 그 어떠한 목욕탕을 가도 냉탕어 상어 따윈 족도 없단 걸 알아. 이거 들으면 쥐없던 거긴 가지 말아. 난 탕에다 쉬하죠. 돈에 요즘 소원 한 가지. 투명식을 쓰고 여탕 들어가기. 대걸레 머리 전자담배랑 말 세븐을 동시에 피는 멍청이. 벼락에 나란별 먹인 걔네는 자 사고가 나길 저주해 영원히. 래퍼들을 하도 씹어대 엠씨 파손 제로 힙합 감옥 가면 어쩌지. 어쩌긴 어쩌긴 어째 임마. 폭망하고 멸망의 한국 힙합 이따위 말밖에 못 전한 사케. 상어가 이제 없거든 냉탕. 냉탕 앞에서 좁은 어깨를 펴시네. 두 달의 사인 값대가리 없는 dolphin. 조금 물리면 어때나 난 물러서 안 무서워 이제 나도 너무 커서 어른이 돼서 더 이상 아냐 멍청이. 동경했던 래퍼들을 실제로 보는 랩보다 내가 먼저 느낀 건 정의처럼 다를 대가리 속엔 그저 정치. 좀 이해돼 수행성의 말. 한국 힙합 그냥 정치판 견해 난 갖다 박아내 똥꼬에 네 옆에 그녀 리얼처럼 넌 그저 올보이. 머리 굴리지만 넌 비보이가 아냐 래퍼지. 제발 해 아니야 릴 좀 벌시론을 줄게 내게 덤비면 니들이 볼건 핌 그것뿐일걸. 냉탕에 상어가 살 거라 믿었지. 나도 알아 새끼야 그딴 건 없지. 물론 망태 앨범도 안 믿어 병신. 상어보다 내 모습이 더 무섭지. 백상아리 청상아리 난 무서워서 놀 때가 많니. 백상아리 청상아리 난 무서워서 목욕탕 왔니.
백상아리 청상아리 난 무서워서 놀 때가 많니. 백상아리 청상아리 난 무서워서 목욕탕 왔니. 오케이, 감사합니다.
와, 미쳤다, 진짜.
오케이, 오케이, 유하.
와.
<laughs> 오케이, 감사합니다.
몇 배속이에요? 몇 배속이에요, 이거?
이거 일 점 이오 배속 한 거예요.
네.
계속하는 당신은 센스쟁이.
<laughs>
센스쟁이.